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몸에 딱 맞는 다이어트를 찾아주는 한의사 임정아입니다. 다들 신년 계획은 세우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매년 신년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요. 신년 계획 1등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23년도에도 새해 계획으로 어김없이 다이어트 혹은 운동하기를 다짐하신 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식단 관리인데요. 편의점에서 간단한 먹거리를 사면서도 당연하게 칼로리를 확인하는 만큼 다이어트를 하면서 피해야 하는 식품 첫 번째가 바로 가공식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공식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식품에도 과학적인 기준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카를로스 몬테이로 교수가 개발한 노바 시스템에 따르면 음식은 크게 네 가지로 분류됩니다. 이 중에서 1군은 비가공식품 혹은 채소 가공식품으로 가공을 아예 안 한 식품인데요. 예를 들어 먹기 편하게 다듬거나 오래 보관하기 위해 약간의 가공만 거친 음식으로 저온 살균의 우유와 말린 콩 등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2군은 버터, 식용유, 설탕과 같은 요리에 사용되는 재료들이고요. 3군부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공식품을 칭하고 있습니다. 3군의 경우는 1군에 2군을 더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자주 먹는 김치도 3군에 속해져 있습니다. 3군의 가공식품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오랫동안 먹어온 가공식품들로 흔하게 가공식품 하면 떠올리는 스팸 등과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알아야 하고 주의해야 할 4군에 속하는 초가공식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4군 초가공식품들은 산업적인 공정을 통해서 철저하게 가공되는 식품들을 말합니다. 자연식품을 지방, 당질, 단백질, 섬유질 등으로 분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화학적인 과정을 거치고 추가로 필요한 다른 물질을 넣어서 완성하는 식품을 4군 초가공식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가공식품이라고 칭하는 아이스크림이나 라면, 과자, 스팸 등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4군 초가공식품들이 우리 몸에 어떻게 적용하고 있고 다이어트에 또 어떤 영향 등을 끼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영양소 중 하나가 바로 탄수화물인데요. 탄수화물은 1g당 4kcal를 제공하며 가공식품에는 특히나 탄수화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그 밖에 염려되는 부분인 설탕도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분해하여 뇌와 근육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에 탄수화물은 없어서 안 되는 영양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탄수화물과 설탕은 신체 내에 인슐린을 분비를 촉진시켜 지방 합성을 도와주면서 살이 찌기 쉬워지는 체질의 지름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탄수화물과는 다르게 가공식품에는 단백질 함량이 적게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포만감과 건강한 식사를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인데요. 단백질이 적게 들어감으로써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컨디션 저하, 탈모, 근육 감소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초가공식품들은 섬유질과 비타민 등의 미량 영양소가 거의 없습니다. 섬유질은 칼로리가 0에 가깝기도 하지만 혈당은 낮춰주고 포만감을 올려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는 섬유질 섭취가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미량 영양소는 건강 유지에 꼭 필요한 필수적인 성분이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이기에 단백질과 미량 영양소가 적은 초가공식품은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국립연구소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동일한 조건에서 초가공식품은 비가공식품보다 훨씬 더 많은 섭취량을 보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에는 단백질과 필요한 영양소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식욕을 더 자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수분이 부족하면 목이 마르듯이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 우리 몸에서는 식사량이 늘어나게 되고 늘어난 식사량으로 인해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 오늘은 가공식품에 관련해 알아보았는데요. 그중 산업적인 공정을 통해서 가공되는 사군 초가공식품에 대해 중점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초가공식품은 탄수화물의 함량은 높은 반면 단백질과 미량 영양소의 부족으로 부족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식사량이 늘어나 체중 증가까지 달할 수 있는데요. 간편하거나 맛있다고 해서 즐겨 먹었던 초가공식품들은 다이어트의 적이라는 사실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딱 맞는 짝꿍 다이어트를 찾는 그날까지 한의사 임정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